자, 그러면은 공허의 출격 배송보장 자가라로 해보죠. 공방에서 만난 분은 아르타니스네요. 어차피 핵 맞으면은 그러니까 특수 방어막 같은 거 없으면 다 죽잖아요. 핵 맞고 살 수 있는 놈은 없지 않습니까? 아, 아바투르 있다. 아바투르. 아바투르 괴수류는 살 수 있겠네. 응. 알라라크, 카락스, 아니 아바투르, 아니 아르타니스, 카락스 뭐. 하영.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떨어지지 못하게 막아야
케리건 울트라가 안 죽어요? 아, 죽어도 살아나지 케리건 울트라는.
중앙 차원호가 파괴됩니다.
근데 레이너는 해병이 죽어도 큰 데미지가 없다는 게 장점이죠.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근데 좀 모아야 세니까 해병이. 그게 그 부분은 좀 단점이고.
광물이 더 필요하네.
아까 그 헤카바만 피했으면은 좌측에서 설 수 있었을걸요?
광물이 모자라네.
레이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번 돌연변이는 좋은 편인 것 같아 오히려.
광물이 더 필요하네.
레이너 전술 안 죽어요? 전술 안 죽으면 뭐합니까? 양산이 불가능한데.
대군주를 더 모으게. 불가능한 명령일세. 광물이 부족하네.
히페리온도 힘을 못 쓰거늘. 가스 개 많이 먹어놔야지. 아까 해보니까 제 가스 개가 달리더라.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무엇보다 빠른 가스가 제일 제일 중요해.
광물이 더 필요하네.
미네랄은 나중에 가면 남아. 가스가 더 중요해.
광물이 대군주를 더 생성하게. 광물이 부족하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근데 아바투르는 초반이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초반 해방선을 여왕으로 잡아야 돼요. 아군이 막 빡캐려줄 수 있는 타입 아니면은.
광물이 더 필요하네.
그게 어떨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첫 번째 해방선전으로는 충분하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적 테란 병력을 발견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스카이야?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군단 속전은 좀.
광물이 부족하네.
빨랑 빨랑 가스부터 그게 가스. 가스가 궁하다.
광물이 모자라네.
진짜로 가스가 궁하다.
광물이 부족하네.
미래를 대비하려면 가스가 필요해.
광물이 더 필요하네.
후후후후후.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개빠른 군락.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불사조인가 보네. 나쁘지 않은 선택지야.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슬금슬금.
추악한 저그가 진화를 마쳤네.
그래? 알았어. 꿀이라고 생각할게.
여기에 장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벌써 해봐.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벌써 퓨더 공 2업이야. 나쁘지 않군. 빠를수록 남는 장사다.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대공은 확실히 해줄 것 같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난 그럼 지상도 갈고 막 골고루 하자. 지상도 갈면서. 당연한 일이지. 빰빰빰빰빰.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진화 완료.
자, 와라.
변이 완료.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핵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수송선을 나르고 싶니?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는 추악한 저그가 진화, 아군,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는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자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씨. 해방선 개무섭네 진짜. 오예. 맹독충은 최대한 공짜 맹독충으로 꿀 빨아야지. 최대한 공짜 맹독충으로 꿀 빨아야겠어.
진화 완료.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부화장 미친듯이 짓는 거 보소. 개꿀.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추악한 저그가 진화를 마쳤네.
추악한 저그가 진화를 마쳤네. 좋아, 간다. 자가라 부화장이요? 아니요, 이렇게 많이 지을 필요 없어요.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근데 아까 해보니까 미네랄이 미친듯이 남았잖아요. 여왕을 뽑아도 되는데 여왕 뽑으면 인구수 먹으니까 그냥 남는 자원 소비하는 겸 쓰는 거죠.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자원을 최대한 후반까지 아껴야 돼요. 그래야지 아군이 쇼 못 칠 때 어떻게든 쇼 못 칠 수 있어.
변이 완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치고 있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남는 게 미네랄이다.
의명이 받아들일 수 없네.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핵보험 때문이라고 할 수 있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자원 남았는데 라바 없어서 못 막았으면은 그거는 자가라 실격이니까요. 자원이 없어서 못 막았으면 모를까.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동맹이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아, 그런 뜻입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군을 보호하라.
칼퇴근잼.
적병 전기 동맹 기지로 공격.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상대방도 핵전쟁 받으면은 아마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핵전쟁만으로 터지지 않을까? 자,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팝콘만 먹고 있어도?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다.
맹독충은 쓰지마. 가스 아껴. 맹독충은 쓰지마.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맹독충은 쓰지 않는 게 남는 장사라. 맹독충은 쓰지마.
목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위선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오, 이야, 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Good. 네, 이거는 이번 주 돌연변이입니다.
있네.
정원색 소환가 준비되었습니다.
두 번. 맞아, 공세 찍히면은 그냥 닥치고 그냥 가게 다 찍어가지고 하나하나 잘라 먹어야겠다. 최대한 빨리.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변이 완료.
최대한 빨리 행동해야 돼. 근데 이번 돌변은 핵 잘 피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아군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보호막 가동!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다 갈기 찍는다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다 자가라는.
보급품을 더 추가할 수 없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이제부터 시작이다. 저글링 가서 다 죽어 그냥.
보급품을 더 추가할 수 없네.
엘리를 담보로 한 게임이다 이거는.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자동 생산도 꺼. 터져. 아, 나 이씨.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기다렸다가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이제 모든 방향을 사용할
오케이.
동맹이 공격받고
수 있습니다.
다시 갈기.
있네.
저쪽은 막을 거라고 믿고.
수행할 수 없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오케이. 센터만 막으면 된다.
우리
센터만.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지를 노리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시작했네.
됐어. 깼다 이거는. Good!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우리 기지를 공격하네.
Good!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Good!
있습니다.
님도요. <laughs> 와, 오른쪽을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고 오른쪽을 막아주니까 진짜 편하다.